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오늘도 이상적인 하루가 시작되었다. 오늘도 힘찬 하루가 시작되었다. 나는 평화하다. 나는 고요하다. 쳇GPT, 넌 누구냐? 이천이십오 년 구월 육일 아침 긍정학원을 힘차게 외쳐 보기 전에 하늘의 아버지, 날 위한 어떤 계획이 있나요? 어떤 섭리가 있나요? 영적 멘토 고명한 작가님과 켈리치 헤레눈 나에게 웃음 이야기 스토리와 수업을 진행할 건가요? 대장 비만, 온몸에 오장육부가 있는 뱃속을 잘 관찰하여 해로운 음식을 먹지 말고 좋은 음식, 기분 좋은 음식을 마음껏 먹은 날을 기대해 봅니다. 잘 먹자, 잘 자자. 고전이 답했다. 마땅히 가져야 할 부는 어디에 있는가? 하늘에 있는가? 땅에 있는가? 아니면 내 속, 뱃속에 있는가? 드라마 극복의 심리학. 여러분들 고민, 불안, 조조, 또 스트레스의 원인의 주체가 어디에 있습니까? 남에게 있습니까? 아니면 내 마음을 잘 관찰하여 편안하게, 평온하게 잘 유지해주세요. 부의 역설, 모든 영역을 거꾸로 생각함으로 역의 발사를 장착하여 발사해보자. 어떤 내 변화가 있는지 실험해보자. 반지의 재앙, 반지 하나로 그 재앙을 찾아 헤매는 것이 아니라 반지를 통해서 나의 언약 반지가 생각이 난다. 강인함의 힘, 내면 속의 강인함, 내면 속의 강인함을 끄집어내어 바깥 세상을 마음껏 여행해 볼 수 있는 영향 있는 사람으로 거듭나 보자. 행복은 불안을 이긴다. 행동함으로 불안한 것에 그 모든 그 스트레스, 압박을 이겨낼 수 있는, 쉽게 재밌게 할 수 있는 그 행동의 법칙을 실천해 보자. 한국 현대사 다이제트 백, 우리나라에 또한 세계적으로 어떤 사건, 사고가 있는가, 그를 통해서 나는 무엇을 배우고 무엇을 고쳐야 되는가? 청년 다음 달리기 연습 거북이처럼 뚜벅뚜벅 가지만 결코 심장이 멈추지 않는 그 청년의 강인함을 나는 소망한다. 오늘은 인공지대, 로봇시대, 쳇GPT 넌 누구냐? 그 말에 평생 돈 버는 비디의 글쓰기의 힘에 대해서 쳇GPT 넌 누구냐? 거기에 대해서 설명해 해드리겠습니다. 책을 읽어주는 남자 청춘가게 쳇GPT 넌 누구냐? 정보 흡수 과정의 혁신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여기는 청춘가게입니다. 청춘가게. 누구는 이천칠 년도 스티브 잡스가 일으킨 아이폰 혁신보다 더 대단하다고 합니다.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바로 서비스 출시 후 사 일 만에 백만 명이 가입하고 사십 일 만에 천만 명이 가입한 쳇GPT 서비스입니다. 와, 역시 사람의 지혜, 사람의 지식이 총동을 하는 어마무시한 그 세계. 쳇GPT가 과연 사람을, 과연 나를 이길까요? 쳇GPT가 무엇인데 이렇게 날리는 걸까요? 쳇GPT는 언어는 단어의 하나, 하나, 하나를 해석해보면 생성적 사전 학습 변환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쳇GPT가 개발한 언어 모델은 인공지능입니다. 왜 대단한 관심을 끌고 있을까요? 여러분들, 챗지피티와 인공지능이 어마무시한 것이 있지만 여러분들은 어떤 세상을 맞이하고 싶습니까? 챗지피티 인공지능을 통해서 잘 활용해요 나만의 스토리를 짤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될 것입니까? 아니면 끌려다니면서 살 것입니까? 정보에 흡수하고 처리하는 우리는 사고체계가 바꾸는 신호탄으로 산업 흐름까지 바꾸려 하기 때문이다. 산업 흐름을 바꾸는 것은 이해하겠는데 사고체계를 바꾼다니요? 이 질문을 해봤습니다. 이것을 설명하기 전에 챗지피티는 어떤 서비스인지 기존 정보 검색 방법과 비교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기존에 알고 있는 것이 있다면 웹 브라우저를 검색창에 내가 원하는 정보와 가장 가까운 키워드를 찾습니다. 그리고 추천한 페이지를 선택하여 일일이 들어가 읽어 보았습니다. 페이지에서 알고 싶은 내용을 부합한 정보가 정보를 취사 선택하거나 여러 페이지를 읽는 정보를 융합하여 새로운 콘텐츠 정보를 만들어 냈습니다. 이에 반해 쳇GPT는 아주 쉽습니다. 여러분들, 이 세상이 아주 쉽게 만들어야 됩니다. 다공의 원칙으로 어떤 분야이든 아주 쉽게 누구나 할 수 있게끔 그 시스템을 만들면 이 세상이 정말 신맛나는 신명나는 세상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목적이 그만큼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신념이 강하면 도구는 식은 죽 먹기 때문입니다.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코딩으로 설명하겠습니다. S에 미지의 값을 넣으면 곱하기 십을 하여 결과값을 출력하라는 목적으로 코딩을 합니다. 일반과 쳇GPT의 차이점을 알고 계십니까? 기존 방법은 쳇GPT의 관련 자료 검색, 정보 처리, 기사 초고 작성, 태고, 완성. 글쓰기의 시작은 태고부터 그 말처럼 하나하나 일단 글을 작성해 보고 무엇이 문제였는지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그것처럼 쳇GPT 방법 또한 기사의 작성을 줘. 저도 한번 쳇GPT에 들어가서 한번 해봤는데 와 진짜 어, 여러 정보와 여러 지식이 내가 알지 못하는 그 지식이 나온 것을 봤습니다. 놀랐, 한편으로 놀랐지만 이거를 잘만 활용하면 저에게 엄청나게 영향 있는 큰 자가 될 수 있다는 그 희망이 보입니다. 두 예시에서 알 수 있듯 짜잔, 음. 사고 영역의 변화를 주는 사고 혁신입니다. 이런 사고 혁신은 뇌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이 부의 역설처럼 뇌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한번 이 비즈니의 글쓰기 힘을 통해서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언어 영역인 브로카 영역과 매스 영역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일부 대화 학자는 두 영역을 사용하지 않아 능력 저하로 학습 능력이 저하될 거라고 합니다. 반면 다른 뇌 과학자는 쳇GPT 정리된 정보를 보며 뇌의 창조적인 재해석하는 역반응이 일으킨다고 합니다. 어제 어, 유튜브 보니까 이지영 그 스타 강사님께서 한 명이 지름길로 가게 되면 한 명이 죽고 직진으로 가게 되면 여섯 명이 죽는데 과연 어떤 생각, 어떻게 하면 더 윤리적인지를 그 보면서 또한 반지에 관련된 것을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해봤습니다. 소중한 사람, 내 가족이 한 명이 거기 있다 하면 여섯 명을 희생할 겁니까? 아니면 한 명을 희생할 것입니다. 것입니까? 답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정보 흡수 과정을 변화로 발생하게 될 퇴보와 진화 관련 인간 뇌에 어떤 영향을 줄 건가? 쳇GPT는 이천이 년 스페이스 오디세이에 나오는 원시 인간 하나로 진화로 이끈 점은 습관 모노리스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산업화, 사회와 산업화의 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챗지피티는 유발 하라리의 대표자 사피엔스 신앙사문에 대신 써주고 논문 이런 것은 뭐 누가 써주고 써주고 그것은 중요하지 않, 않죠? 그래서 생략하고 어떤 그 변화가 있는지를 간단하게 요약을 하겠습니다. 숙제의종말. 숙제의종말. 미국은 작문 숙제가 많습니다. 챗지피티는 간단하게 접근하여 숙제를 쓰며 일 분, 이 분 만에 작문 숙제가 해결됩니다. 접근하기 너무 쉽습니다. 학생들은 부정행위와 유혹에 빠집니다. 그렇겠죠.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얼마든지 글쓰기도 할 수 있고 얼마든지 글을 할 수 있지만 부정행위도 많겠죠. 모든 학습에 의해 학교에서 풀고 쓰고 제출한 것으로 바뀔 것입니다. 일부 마이 스코트는 자기소개서를 면접인 오전에 격리된 반에서 아이들을 모아놓고 쓰게 했습니다. 챗지피티는 등장으로 글쓰기가 실제로 더욱, 더욱, 더욱더 글쓰기를 배워야 한다는 당위성을 높아졌습니다. 아, 이 글쓰기 얼마나 신선한 충격인지 저도 모릅니다. 글을 쓰지 않았다면 이런 경험을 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렇지만 글을 내 속에 있는 것, 또한 책을 보면서 느낀 점, 또한 나의 스토리를 짜는 거에 하다 보니까 와, 글쓰기가 너무 재밌고 너무 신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글쓰기를 한번 도전해 보세요. 트랍에 관련된, 스트레스 관련된 것도 좋고, 부에 관련된 것도 좋고, 또 내 속에 있는 잠재적인 강인함도 좋고. 두 번째는 미술과 영상, 코딩, 숙련공들이 일자리 감소와 임금 저하. 그렇겠죠. 인공지능이 쉽게 편하게 사람들을 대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나만의 스토리를 짜고 또 인공지능이 쳇GPT 하지 못하는 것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를 잘 발견하여 나만의 스토리를 짠다면 대체 불가능한 사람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또한 앱 브라우저 광고 시장의 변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블로그, 유튜브 그 생태계 변화, 인스타그램도 마찬가지고요. 챗지피티가 나오게 그러자 블로그, 유튜브 페이지 생산이 갑자기 폭증했습니다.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를 블로그에 올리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 많죠. 근데 저는 이렇게 하고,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붙여넣기 해서 또 쇼츠도 마찬가지고 또 인공지능 통해서 돈 받으면은 얼마든지 구독자도 만들 수 있지만 그렇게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검색 시 상위 노출 위한 수단으로 블로그 산업시장을 매우 컸습니다. 블로그의 인터넷 유를 반복하여 광고를 노출시켜 수익을 창출했습니다. 전 세계는 쳇GPT 제작가도 생각지 못한 것은 쳇GPT에 적용한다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나비 효과를 한번 느껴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힘차게 살아가시고 항상 좋은 일, 쳇GPT는 넌 누구냐, 또한 인공지능이 넌 누구냐, 또 로봇지능은 넌 누구냐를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할 수가 있으며 챗지피티보다 더 위대한 사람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힘내세요. 아자!